사과와 계란 딱 두 가지만 있으면 순식간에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제가 계란과 사과를 사용해서 만드는 초간단 맛있는 요리 알려드릴게요. 먼저 깨끗하게 씻은 사과를 반으로 가른 뒤에 씨앗을 제거해줍니다. 사과의 씨앗엔 미량이지만 독성이 섞여 있기 때문에 꼭 제거해주시는 것이 좋아요. 씨앗을 제거한 사과는 한 번 더 반으로 잘라주시고요. 채칼이나 칼을 사용해서 최대한 얇게 썰어줍니다. 오늘 두 번째 주인공인 계란도 두세 개 까주시고요. 거품기나 포크를 사용해서 계란을 잘 풀어주세요. 재료 준비가 끝났다면 프라이팬에 버터나 식용유를 둘러줍니다. 그리고 나서 원하는 모양으로 사과를 올려주시면 되는데요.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주신다면 조금 더 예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사과를 예쁘게 올렸다면 준비한 계란물을 부어줍니다. 사과는 그냥 먹는 것보다 익혀서 먹게 되면 소화 부담이 감소할 뿐만 아니라 펙틴 효과까지 강화된다고 하는데요. 이 펙틴은 변을 부드럽게 하거나 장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하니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. 계란을 부었다면 뚜껑을 닫고 약불에 잠시 익혀주세요. 윗면이 살짝 익었다면 뚜껑을 열어 뒤집어 주시고요. 살짝만 더 익히다가 그릇에 뒤집어 담아줍니다. 모양도 예쁘게 맛도 예쁘게 잘 완성된 모습이죠. 잘 완성된 요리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이렇게 만든 요리는 제가 직접 먹어보니 달콤한 사과와 부드러운 계란의 조화가 너무나도 잘 어울렸는데요. 무엇보다 집에 있는 재료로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어 더욱더 좋은 요리인 것 같습니다. 맛있는 사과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쉽게 구입할 수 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